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어, 편지네. 한번 열어볼까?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아, 이 편지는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바울의 편지야. 당시 갈라디아 교회에 거짓 교사들이 찾아와 다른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 그로 인해 갈라디아 교회 안에 갈등과 다툼이 생겼지. 아, 그래서 바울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편지를 쓴 거구나.
사랑하는 갈라디아 교회 여러분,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는 게 마땅할까요? 우리 마음에는 항상 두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바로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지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따르느냐에 따라 우리에게 맺히는 열매가 달라지게 됩니다.
육신의 생각? 영의 생각? 어떤 차이가 있는 거지? 성경에 보면 육체를 따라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어 결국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되어 있어.
그래, 맞단다. 하나님을 떠나 세상이 주는 유익과 즐거움을 따라 살고 결국 하나님 나라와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 되고 만단다.
여기 이 사람은 영의 생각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네요. 이 사람은 어떤 열매를 맺게 되나요?
그것을 알기 위해선 먼저 어떻게 영의 생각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해 알아야 한단다. 혹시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알고 있니?
음, 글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읽어주겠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생각하는 것도 성령님의 도움으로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지. 성령님이 우리의 생각을 영의 생각으로 바꾸셨고 그 결과 우리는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되는 거란다.
그럼 우리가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지.
성령의 열매요? 사과? 배? 오렌지? 뭐 이런 열매예요?
<laughs> 성령의 열매는 우리의 노력과 땀으로 맺혀지는 것이 아니란다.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 가운데 맺혀지는 열매란다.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것이 성령의 열매란다.
우와, 아홉 개나 되네요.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고 예수님을 닮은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단다.
네, 꼭꼭 기억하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도록 힘쓸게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래요. 복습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요. 첫 번째 문제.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분열함, 이 번 술 취함, 삼 번 온유, 사 번 투기. 정답은 삼 번 온유입니다. 두 번째 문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은 어떤 열매를 맺나요? 일 번 성령의 열매, 이 번 육체의 열매, 삼 번 달콤한 열매, 사 번 시큼한 열매. 정답은 일 번 성령의 열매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